매지션이 뭐 상당히 좋아졌나요 혹시? 보스들이 장난 아니라고요? 근데 뭐 보스들이 나한테는 사실 의미가 없어가지고 PVP나 이쪽에서 굉장히 괜찮아졌나 모르겠네. 아, 여러분들 뭐 지금 매지션 리뷰를 하고는 있지만 제가 매지션이라는 캐릭터를 갖다가 처음 해보거든요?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? 그리고 때리고 쫙 두드려 패고 이렇게. 근데 초고투 매지는 그냥 자문 쓰고 들어가서 싹 조져야 될 것 같은데? 게임을 플레이하는 스타일 갖다가 캐릭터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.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리뷰는 하고 있는데 스킬이 6개인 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원래 5개여가지고 조금 힘들었는데 사냥도 범위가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자, 범위가 범위 시원시원하네. 범위 시원시원하네. 뭐야? 지금 오빠 캐릭터가 여기서 사냥하면 조금 뭐 밀리거든? 야, 이거 범위가 굉장히 좋아졌네. 매지션이. 아니, 제 랜서도 여기다 돌리면 좀 아프고 막 그렇거든요 이거. 제 거 오빠 캐릭터도. 자사 시원시원하네. 확실히 범위가 늘어나니까. 이게 범위가 늘어난 것도 있고 뭔가 딜도 좀 세진 것 같은데? 여러분들? 일단 PVP에서 좋아진 점이 뭐냐면, 특화해보시면 의지의제 적중시 방어력을 10% 감소시킵니다. PVP에 없었던 반각이 좀 생겼고요 여러분들. 그리고 공증 버프가 좀 많이 올라왔잖아. 한번 볼까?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클래스 리터치를 갖다가 했는데 스킬을 원래 5개밖에 못 썼는데 지금 현재는 6개를 쓸 수가 있어요. 네, 6개를 쓸 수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 V4 해보셨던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스킬 하나 더 쓰는 게 엄청 커요. 어떻게 보면 딜을 갖다가 조금 더 세게 우겨 넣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. 그죠? 이 전체적으로 재사용 시간 감소와 공격력이 다 증가했어요. 공격력 증가, 재사용 시간 감소, 능력 획득 확률 65%까지. 자, 얼음 송곳 요것도 마찬가지고 마력 강화 추가 효과로 대체됩니다. 마력 강화 뭐야? 5초간 공격력 10% 증가. 야, 얼음 송곳이라는 스킬 쓰면 기본적으로다가 5초간 공격력 10%가 증가합니다. 마력 파동, 재사용 시간 감소가 있고 마력 강화 추가 효과가 제거, 방어 해제. 그렇지, 마력 파동이라는 스킬을 쓰면 요거는 PVP 전용 스킬이 되겠네요 여러분들. 그죠? 매지션이 원래는 반각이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 그 마력 파동이라는 스킬에 방어 해제 추가 효과로 대체된 게 굉장히 컸죠 이거. 이것도 PVP 때 엄청난 크게 작용을 할 거예요. 어둠 발화도 쿨이 조금 2초 정도 짧아졌고, 심연발화, 마력 확산의 공격 범위가 증가합니다. 광역 스킬의 범위가 좀 증가했다는 얘기죠. 그죠? 이것도 공증과 재사용 시간 감소, 쿨감 있고, 창공해성, 마력 확산의 공격 범위가 증가합니다. 범위 증가 및 스킬 공격력 증가. 미쳤죠. 이것도 공격 범위가 증가합니다. 야, 이게 전직 특화 상단 계열에 공증이 좀 많이 붙었네요. 상단 계열의 공증이 예, 좀 많이 붙었네요. 매지션이 어쨌든 간에 서포터 역할이었는데 이제는 딜포터라고 확실하게 부를 수가 있겠네요. 딜포터. 아, 좋네. 리터치 내용 요 정도 알아봤고, 총평할게요. 총평을 갖다가 할게요. 총평. 특화에 공격력 퍼 증가가 많이 붙어서 딜 상향되었다. 두 번째, 자, 전직 스킬들이 범위가 늘어나서 자사가 좋아졌다. 또 3번 뭐 있을까요? 반각 특화가 생겨서 PVP 시 끔살 가능이다.
총평 딱 요 정도로 되겠네요. 지금 스킬 리뷰는 했고요. 특화는 여러분들이 꼭 좀 읽어보세요, 형들. 제가 일부러 안 알려드려요. 왜냐면은 특화를 읽어봐야 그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. 아, 그렇지. 4번 가장 중요해. 0번. 0번 가장 중요한 거. 스킬 개에서 6개로 늘어났다. 플러스 스킬 쿨감. 딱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